안녕하세요. 천안 불당동에서 행복을 굽는 남자 모레띠입니다. 애기가 자고 있어가지고 작게 얘기할게요. 오늘 마케팅 업체를 소개해 주셔가지고 지인분이 상담을 받아봤는데 안 될 것 같아요. 일단 천안은 블로그가 5명 보내주시는데 12만 원이래요. 근데 천안은 블로거들이 소집이 안 된대요. 네, 소집이 안 돼, 많지 않대요, 천안에. 그래서 다른 업체들도 많이 꺼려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천안은 블로그는 어차피 힘들 것 같고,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것 쪽으로 홍보를 하려면은 한 100만 원은 있어야 된대요. 제가 원하는 홍보를 하기 위해서는. 불가능하다는 소리죠. 잘 됐습니다. 홍보비는 굳히고, 예, 차라리 그 돈으로 제가 셀프 홍보해야죠 뭐. 예, 이게 전쟁터가 이런 맛이 있어야죠. 힘들고 보급도 끊기고 안 돼야 재밌죠. 네, 한번 그럼 혼자 홍보를 해서 이제 오늘이 월요일인데 오늘 주방마트에 와이프랑 애기랑 같이 가서 조금 더 큰 판도 구매했어요. 저렴한 거. 예, 또 이제 판이 피자가 안 올라가니까, 예, 담을 만한 판도 구매를 했고, 이제 내일부터 좀 더 부지런히 나가서 이번 주 바쁠 것 같아요. 새로 오픈하는 기분이 드네요. 네, 그렇게 해서 열심히 준비를 해가지고 혼자 이제 홍보 영상물도 내일 한번 만들어보죠. 혼자 찍죠 뭐. 네, 혼자 찍어서 부족하겠지만은 일단 혼자서 한번 알릴 수 있을 방도를 찾아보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은 댓글을 너무 많이 남겨주셨으니까 그런 걸 보고 토대로 해서, 네, 집이 많이, 아, 죄송합니다. 집이 많이 더러운데, 네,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해주신 걸 토대로 해서, 네, 효과적인 홍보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볼게요. 전 혼자가 아니니까요. 네, 너무 감사드리고 한번 그렇게 진행해 보겠습니다. 일단 마케팅 미팅은 결렬됐습니다. <laughs> 괜찮아요. 네, 홍보비 굳히고 그걸로 제가 혼자 한번 해보죠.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거 인사이트 같은 걸로 제가 혼자 할 수 있으니까 그걸로 해서 혼자 한번 홍보도 해보고 이어나가 보겠습니다. 그리고 피자 푸드파이터 대회도 한번 1년에 4번 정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예, 조금 산으로 가는 것 같기도 한데 원래 해보고 싶었어요. 전국 요즘 먹방도 하도 시장 규모가 커지고 있고 푸드파이터 대회를 여는 데는 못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피자를 만든다는 상징적인 이제 가게가 되니까 우리 브로업피자에서 전국 피자 푸드파이터 대회 많이 먹는 거. 그래서 이제 참가비 받고 분기마다 한 번 정도 맞나요? 어떻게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한번 좀 여쭤보고 싶고, 네, 한번 그렇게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일단 그렇고 피자 크기부터 일단 키우고 성공적으로 이제 서브하는 것도 이제 주방도 위치를 좀 손봐야 돼요. 피자가 너무 커가지고 자르는데도 애로사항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 가지를 제 준비를 차근차근 해서 이제 금요일부터 전쟁이 맞붙잖아요. 이제 손님들한테 큰 피자가 나가고 제 필살기를 선보이는 날이기 때문에, 네, 준비를 잘 해서 하고 제가 원하고자 하는 방향도 차근차근 진행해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꾸준한 관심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말씀도 제가 다 이렇게 새겨 듣고 있어요. 오늘 댓글을 못 남겨드렸는데 애기 쉬는 날은 보통 애기를 계속 이렇게 신경을 쓰다 보니까 핸드폰은 충전기에 꽂아놓고 잘 못 보거든요. 근데 오늘은 이제 쉬는 날이지만 전쟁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네, 이렇게 좀 보고 드리려고 영상 찍게 됐습니다. 네, 모두 좋은 밤 되시고 네, 계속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이도록 최선을 다할게요. 네, 좋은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